미래생명자원입니다. 미래생명자원을 5,000원대 매수하셨는데 바닥이라고 봐도 될까요? 라고 하셨는데요. 저는 이거 바닥은 아닌 것 같아요. 아직은. 바닥이라고 말하기에는 아직은 힌트가 좀 부족해요. 바닥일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아직은 힌트가 부족합니다. 그러면 과거 차트에서 우리가 좀 흔적을 찾아보자고요. 왜냐하면 사람이라는 것도 습관이 있잖아요. 말하는 습관 또는 행동하는 습관, 뭐 어떤 나만의 루틴 같은 게 있잖아요. 그죠? 뭐 집에 갔을 때 어디서 뭔가를 한다든지 나만의 공간이 있다든지 그런 습관을 우리가 좀 이해하면 쟤는 네 친구 뭐 걔는 누구 어디 현진이 지금 어디 있어? 아, 걔는 지금 이 시간쯤이면은 아마 지금 뭐 저기 어디 뭐 PC방에 가 있을 거야 라고 하는 식으로 그 친구의 습관을 알면 PC방에 가면 진짜로 있고 이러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가도 똑같아요. 과거 차트를 보면요. 어떤 흔적이 있고 일정한 자리에서 올라가고 일정한 자리에서 내려가곤 합니다. 그러면 지금 미래생명자원이라고 하는 것을요. 시청자님 매수가를 지우고 이 빨간 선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쯤에서 과거에 올라갔던 흔적이 있잖아요. 그죠? 과거에. 그리고 이쯤에서 맞고 떨어지던 흔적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가격이 우리는 무슨 가격인지 모르겠어요. 그죠? 왜 여기서 올라가고 왜 여기서 떨어지는지 모르겠는데 미래생명자원이라고 하는 요 종목은 3,700원인 요 자리만 되면 올라가고 요 자리만 되면 맞고 떨어지는 흔적을 보였다는 것을 얘는 이 자리가 중요하겠죠. 우리는 3,700원이 왜 중요한지 모르겠는데 지는 중요하겠지. 그럼 우리는 내 기준에 4,400원이 기준이니까 여기가 뭐 저점인 것 같으니까 사야지가 아니라 얘 기준에 따라 가줘야 되는 거예요. 왜? 미래생명자원을 매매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래생명자원을 매매하고 있으면 미래생명자원에 맞춰서 매매를 해야지 왜 내가 보기에 여기가 저점인 것 같고 바닥인 것 같은데 여기서 살까요가 되는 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주식은요, 내 기준으로 보지 말고 제발 종목 기준으로 봐라. 그 종목이 움직이고 있는 단계를 보면은 어디점이 저점이 나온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바닥이 될 수는 있겠죠. 단기 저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지금 원점으로 딱 봤을 때는 3,700원까지 내려가야 올라갈 가능성이 높고 3,700원이 얘한테는 의미가 있는 것 같다. 그럼 이왕이면 3,700원이 아, 저점이겠구나 생각하고 있는 게 좋죠. 만약에 이거는 5,000원에 매수하셨기 때문에 4,400원에서 바로 슈팅이 나오면서 반등이 나간다고 한다면은 이거는 추가 매수 없어도 수익 날 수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저는 요거는 좀 더 들고 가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실적도 그렇게까지 나쁘게 나오고 있진 않고 얘도 지금 뭐 대두 문제라든지 뭐 우리 동물 뭐 의약품 이런 것들로 엮여 있기 때문에 사실 나쁠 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는 홀딩해서 가져가시면은 정책 관련주로도 엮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요즘에 애완견을 이렇게 반려동물을 이렇게 키우시는 분들을 보면요, 병원비 막 진짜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뭐 좀만 뭐 병원 갔다 하면 300만 원, 뭐만 하면 800만 원, 뭐 거의 뭐 돈 1,000만 원 금방금방 나가는데 또 내 반려동물이니까 안 쓸 수가 없어가지고 부담이 되다 보니까 뭐 개 보험 이야기도 많이 나오고 있고 이것도 이제 국민건강보험에서 해야 되니 많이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뭐 되든 안 되든 간에 정책 이야기로 그런 게 조금 나온다면 이런 것들 급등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추가 매수 없이 가져가도 충분하다. 만약에 추가 매수 할 거면 3,700원 또는 4,000원 이하가 또는 4,000원 이하쯤 됐을 때 추가 매수 할 수 있는 그런 포인트가 나올 것 같다. 지금은 굳이 안 해도 된다라는 전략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